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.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열병합 발전의 연료로 벙커씨유에서 엘엔지로 교체하기로 하고 오는 이천십팔 년에 시설 교체 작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한국지역난방공사 관계자는 어제 대구시를 방문해 이 같은 시설 교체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이는 지역난방공사가 전국 열일곱 개 지사 중 대구와 청주만 황 함유율 일 퍼센트 미만의 벙커C유를 사용해 대기오염을 유발하고 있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입니다. 이를 위해 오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지역난방공사는 내년 일월 용역에 들어가 그 결과가 나오는 대로 환경영향평가와 예비타당성 조사 등의 행정 절차를 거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시설 교체를 통해 엘엔지 연료를 사용하게 되는 이천이십일 년 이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벙커C유 사용이 불가피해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